<laughs> 휴게소에 꽃이 이뻐서. 여기가 서산 휴게소예요. 서산 휴게소인데 <laughs> 내 노래, 노래를 들려드려도 될까요? 밋밋하니까.
오해하신 거예요. 서준이 엄마가 그.
제가 꽃을 좋아해요. 통감자집도 좋아하고. <laughs> 제가 노래는 그냥 그러니까 골고루 먹고 살아야 되니까 가수를 해도 이렇게 집중은 안 해요. 그냥 놀러 나왔다는 개념으로 노래해요. 막 너무 막 그렇게 물론 남들이 작사하는 그 마음에 그 속에 들어간다는 것, 어? 옛날에 땡, 쨍하고 해뜰 날 그게 참 정말 뜰 줄 몰랐잖아요. 다들 어, 우습다 노래가 그랬는데 그걸 떠나서 사람이 마음에 마음속 깊은 곳을 그 작사 작곡하는 분들은 굉장히 그분들의 마음속 들어가다 보면 마음을 <laughs> 어떻게 그릴 수가 없잖아요. 마음을 보일 수가 없잖아요. 그 마음속에 이 리듬 속에서 자기를 나타내는 거거든. 그러면 그 노래를 받을 때는 그냥 거기에서 그냥 그 의미로 그냥 내가 최선을 해서 부르는 그 마음이 돼야 되는데 작사 작곡자들의 마음에 그런데 아주 뭐 멋있게 잘하려고 어? <laughs> 사실은 십 년을 많은 세월을 노력해서 물론 작곡을 한다면 작사한다면 좋지만 사람들의 그 마음 세계가 정신 세계가 그거 한계가 있어요.
더 멋있게 내다가 막 에러가 나고 그건 욕심이거든. 욕심을 부리면 안 돼. 사람은 자연스럽게 물이 흐르듯이 이렇게 살아야지. 어, 그래서 이제 작사 얘기를 듣다 보니까, 아, 그래. 그래서 제가 그 마음을 지금 다시 한번, 예, 얘기해 보는 거예요. 나는 작사님의 그 마음을 많이 이해하려고 해요. 아픈 사람이에요. 아픈 사람인데 우리가 사람의 마음을 표현을 내가 노래로 음 넣어서 해는 마음, 그 마음이기 때문에 그냥 함께 동요, 함께 동요한다는 그런 마음, 그런 마음이거든요. 이게 아주까리인데, 아주까리 진짜 오랜만에 보네. 이게 아주까리예요. <laughs> 이거 이 나물 삶아서 볶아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우리 엄마들 세계에서 이걸 아주 흔히 먹었는데 우리도 잘 모르는데 어디 언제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아주까리 지금 보니까 <laughs> 제가 유튜브를 틀었는데 <laughs> 꽃들 얼마나 이뻐요. 이 일 년생살인데 제가 이 원래 꽃을 많이 취급했었어요. 교회도 꽃꽂이를 했고 했는데 꽃을 다루는 마음은 아름다운 마음, 좋은 마음. 그냥 근심 걱정 다 버리고, 근심 걱정 다 버리고 그냥 좋은 마음으로 산다는 거 어려워요. 근심 걱정 한다면 한도 끝도 없어요. 안 하면 간단해. <laughs> 간단해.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제는 죽는 준비해야 돼요. <laughs> 죽는 준비 중요해요. 죽는 준비해야 돼.
어머니, 무슨 일 있으세요? 오늘 왜 그러셨어요?
무슨 말이니? 난 평소와 같았는데.
선물이요. 어머니가 항상 주시던 것과 달랐잖아요.
그래, 며느리가 뭐라고 하던?
아무 말도 안 했어요. 그냥 제가 좀 이상해서요.
아들, 받은 만큼 돌려.
<laughs> 함께 즐겁게 논다는 개념이에요. 그래서 누가 보면 아유 뭐 노래를 졌다고 그랬냐, 뭐 자세가 그냥 막, 막 노냐. 저는 솔직히 막 놀아요. 이 나이에 뭐 점자 빼봤자 그렇고, 점자 빼면 노래 못하죠. 고상하게.
평상시에는 열심히 살고 노래하면서 즐기는 거예요. 시간을 음, 누리는 거예요. 누리는. 근심 걱정이 뭐 필요해요. 근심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모든 걸 내려놨어요. 저는 딸이 어마어마하게 잘 살아요. 아휴, 딸이 염려 안 할 만큼 살아서 고맙고, 음, 전생에 딸하고는 왼수가 만난대. 왼수가 딸이 되는, 되는 거래요. 그런 그딴 말이 있는데, 그건 떠나서 넌 너대로 잘 살고 난 나대로 살고 내 시간을 뺏는 걸 싫어해요. 물론 딸이 뭐 전에는 많이 도와주고 했는데 그냥 나는 나대로 그냥 자유롭게 살고 싶어요. 자유롭게 날아다니고 싶어. 저기 지금 뭐 오만 가지가 다 있는데 저기 저 물건만 구한 말도 어마어마하게 했는데 너무 자유분방하죠? 내 나이에 좀 어떻게 보면 혼수같이 좀 미안하지만 저는 하나님 앞에서는 얌전해요. <laughs> 하나님이 그러잖아요. 겉과 속이 겉을 보지 않고 속을 본다 그랬어요. 마음속. 마음속 깊이를 보거든요. 우리의 마음은, 우리 마음은, 어, 여기 사, 사서 이게 써있네요. 우리 마음은 하나님이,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될 때가 많잖아요. 아니, 바닷가에서 그냥 장장하게 찍으려고 했더니 배터리가 가가지고, 아, 정말 아쉽네. 또 갈 거예요. 제, <laughs> 제가 바닷가를 좋아해서 항구가 많아요. 항구가. 항구가 네 곡이나 있어요. 자, 열리지 사랑 외에 다섯 곡을 또 추가했어요. 꽃피는 팔도강산도, 꽃피는 팔도강산, 온 천지가 꽃으로 좀 적였으면 좋겠어요. 저는 나무 아래에는 꽃이 있는 걸 좋아해요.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 꽃들이 어느 곳에나 만발해. 지금 대천집 그 뒷집에 보니까 꽃이 정문 쪽에 그냥 저절로 그, 그 뭐지? 그거 무슨, 그게 무슨 꽃이라 그러지?
그 뭐죠? 그 꽃. 양귀비. 양귀비 저기 그 없는 독 없는 그 양귀비. 앞마당에 무성하게 있어요. 아, 그지. 아주머니가 앞살 소리 들었을 때, 어, 근데 정문을 아주 잘 갖고 놨어요. 어, 정서적인 면이 참 나하고 맞더라고요. 못 봤지만. 그 옆에 앞에 쪽에 살던 분이 이제 뒤에 와서 이사를 옮겨서 산다 소리 들었어요. 근데 어머, 그, 그 꽃 있는 데서 이 유튜브 못한 게 다음에 가서는 꼭 유튜브 하고 싶어요. 아, 가서 청소를, 청소를 제대로 하고 왔어요. 손님 누구인지 같이 가면 <laughs> 참 그게 시, 신경이 서져갖고 청소가 제대로 안 돼. <laughs> 모처럼 이제 청소 좀 제대로 하고 왔네요. 여기가 서산 휴게소예요. 제가 항상 잘 쉬는 곳. 여기가 중간이래요. 대천에서, 대천에서 중간이래요. 안양하고 대천 가는데 중간. 이제 어, 졸립더라고요. 어, 얼마나 일을 열심히 했는지. 음. 열네 곡을 했어요. 어, 모처럼 종각 가가지고. 어, 가서는 뭐 노래를 해서 많이 해서 시간이 귀한데 그 시간을 아, 여섯 시간, 일곱 시간을 일을 한다면 돈이 얼마일까요? <laughs> 돈만 안 내고 노래를 열네 곡 했어요. 아, 시간을 투자한 거죠. 음, 그런 장소가 또 있고 감사하죠. 예, 이상입니다. 이제 안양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와, 이 오빠 권희가 오빠와 모델이에요. 모델. 시니어 모델인데 멋있어요. 아주 돈도 뭐 적적하게 잘 쓰시고 매는 멋있어요.
아샤. 어이스 노래도 잘하고 어떻게 우리 권희가 가수님인데, 아, 아샤. 이상입니다. 부산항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